아니, 클렌징 오일로 블랙헤드 관리가 된다고 하는데 샀다가 안 맞으면 어떡해. 넘버즈인 클렌징 오일. 아? 써보고 안 맞으면 반품해준다고? 괜찮겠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클렌징 오일을 참 사랑하잖아요. 아직도 저는 클렌징 오일로 세정을 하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 클렌징 오일 11종 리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리뷰를 하고 나니까 왜 이 제품은 없어요? 하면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제품을 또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많이들 추천도 해주시면서 이 제품은 어때요? 써봐주세요! 라고 말씀해주셨던 제품이 넘버즈인의 클렌징 오일이었습니다. 그 영상 이후로도 여러분들이 추천해주신 제품들 이것저것 써봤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 넘버즈인 클렌징 오일이 제가 되게 좋아하는 그 바비 브라운의 클렌징 오일하고 굉장히 많이 닮아있더라고요. 그 한 끗 좋은 세정력, 한 끗 좋은 친수성, 그리고 너무 물 같지 않으면서도 적절한 라이트한 질감이 괜찮았어요. 그렇습니다. 제가 잘 사용하게 돼가지고 광고로 이어졌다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이런 얘기를 들으면 좀 뻔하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클렌징 오일 리뷰를 하고 나서 여러분들의 댓글 추천으로 제가 내돈내산으로 쓰고 있었고, 첫인상부터 사용감까지 너무 좋아서 쭉 사용을 하고 있었고, 넘버즈인도 좋은 제품을 알리기 위해서 또 그게 이제 회사원들의 사명이잖아요. 그렇게 모니터링을 하다 보니까 제가 리뷰한 영상 그리고 댓글들도 이렇게 보게 됐고, 그래서 넘버즈인에서 저에게 이렇게 컨택이 왔고, 그러니까 좀 뻔할 수 있긴 하지만 진짜로 열일하는 넘버즈인 선생님들과 또 제 나름대로 또 열심히 이것저것 테스트 해보다가 이렇게 광고까지 오게 됐다. 좀 구구절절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제가 사실 클렌징 오일 관련한 영상이 몇 개가 쌓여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 넘버즈인 클렌징 오일의 소개도 소개지만 클렌징 오일 덕후로서 사용 시 주의점, 다시 한번 사용법도 짚어보고 여러분들이 많이 주셨던 피드백에 대한 디테일한 말씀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 디테일한 부분 중에 한 가지, 클렌징 오일 하면 블랙헤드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대체 어디까지 블랙헤드가 가능한지, 왜 나는 대체 블랙헤드가 제거가 안 되는지, 그리고 클렌징 오일 좋다고 해가지고 썼는데 왜 나는 더 문제가 생기는 것 같은지 이 부분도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럼 바로 출발해봅니다. 출발! 빵! 사용법 영상은 이미 제작이 되어 있지만 간단하게 소개 좀 드려볼게요. 오일의 양이 너무 적으면 마찰력이 강해져서 피부에 자극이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양을 충분히 해서 물이 묻지 않은 맨 얼굴에 마사지를 해줍니다. 그리고 물을 살짝 묻혀서 유화 과정 필수로 해주세요. 이때 피지, 블랙헤드가 더 잘 녹아 나올 수 있도록 내 피부에 맞는 적당한 점성을 찾는 게 중요해요. 이 점성을 찾는 게 처음에는 되게 어렵거든요. 근데 사용을 하면서 이 나에게 맞는 점도가 무엇인지를 찾고 나면 클렌징 오일 없이는 더 이상 클렌징을 할 수 없는 클렌징 오일 덕후가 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물로 클렌징 오일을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여기에서 친수성이 좋지 않은 제품은 헤어라인에 떡지거나 물로 헹궈야 하는 시간도 훨씬 많이 필요하고 나도 모르게 마찰력을 더 주게 돼서 피부에 데미지를 더 주게 될 수도 있고, 또 피곤한 날에는 헹궈지는 게 덜 되다 보니까 그 클렌징 오일하고 때하고 잔여물들이 모공 사이에 남아서 문제를 또 일으킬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이번에 넘버즈인 클렌징 오일을 가지고 온 큰 이유, 친수성이 최고다.
이 부분은 정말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물로 헹궈내는 과정에서도 너무 벅벅 손과 피부 마찰로 헹궈낸다라는 생각보다는 물이 닿아서 이 오일과 잔여물들을 헹궈내준다라는 생각으로 터치해주고 마지막에 적절하게 피부가 뽀드득한가 요 정도 확인만 해주면 됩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클렌징 오일 관련해서 질문 주셨던 부분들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답변해드리려고 해요. 또 광고 영상이니만큼 오늘의 주인공 넘버즈인의 클렌징 오일에 대해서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들어보시고 넘버즈인 클렌징 오일이 나한테는 잘 맞을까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클렌징 오일 Q&A 시작해보겠습니다. 클렌징 오일 리뷰 후에 가장 많은 질문을 받았던 부분, 2차 세안. 2차 세안을 꼭 해야 하나요? 꼭 그렇진 않습니다. 진리의 사바사. 모공도 별로 없고 유분도 거의 없고 피부는 얇은데 건조함을 너무 많이 느끼는 악건성이신 분들, 이런 분들은 굳이 마찰을 주면서 2차 세안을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대표적인 인물 저희 엄마. 저희 엄마는 클렌징 오일 사용하시면서 2차 세안 하지 않는데도 피부에 아무런 문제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클렌징 오일의 수분감, 촉촉함이 좋으셔서 2차 세안 더 하기 싫어하세요. 하지만 반대로 저처럼 모공에 끼임이 있으면 좁쌀이 쉽게 유발되는 사람들은 꼭 2차 세안을 해주셔야 합니다. 2차 세안은 약산성 폼클렌저 쓰지 말라는데 정말 쓰면 안 되나요? 이것도 사람마다 다릅니다. 저처럼 모공이 살짝만 막혀도 좁쌀 여드름이 우두두두 나시는 분들은 알칼리 폼클렌저 특유의 쫀득함을 이용해서 꼼꼼하게 2차 세안 해주는 걸 좀 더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약산성 폼클렌저로 2차 세안을 하는 게 더 좋았다는 피드백을 제가 꽤 많이 봤어요. 결국엔 약산성 폼클렌저라고 하더라도 브랜드에 따라 제품에 따라서 쫀득함도 다르고 제품력도 다르고 또 사용하는 사람마다 손스킬도 다르다 보니까 결국엔 이것저것 써보면서 나한테 맞는 제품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약산성 폼클렌저와 진동 클렌저를 함께 써서 2차 세안을 해줬더니 궁합이 너무 좋더라 라는 후기도 있었어요. 근데 제가 생각해도 그거 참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에서 2차 세안을 안 해줘도 되는 분들, 2차 세안을 안 하고 싶거나 2차 세안에서 최대한 마찰을 덜 주고 싶다면 이때 저는 넘버즈인의 클렌징 오일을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왜냐? 저도 이거는 놓쳤던 부분인데 얘를 사용을 하면서 느꼈어요. 친수성이 좋으면 물에 씻겨 내려가는 게 더 쉽게 씻겨 내려가다 보니까 마찰을 더 줄여서 피부의 데미지를 좀 더 줄여줄 수가 있겠구나. 친수성이 좋아서 물에 잘 씻겨 내려가면 오일하고 그 때하고 엉긴 것들이 모공에 끼이거나 그럴 가능성도 현저하게 줄어들겠죠? 여러분들과 클렌징 오일 관련해서 오랫동안 소통을 하고 보니까 클렌징 오일은 사용 스킬이 꽤나 중요하긴 하더라고요. 저는 클렌징 오일을 워낙에 오래 써서 몰랐었던 부분인데 많이 꾸덕한 제품을 사용을 했을 때에는 헹궈지는 데에도 시간도 더 걸리게 되고 그거를 잘 씻겨내려고 하다 보니까 손으로 얼굴에 마찰을 더 일으키게 되고 그래서 피부 피로도가 좀 올라갈 수도 있겠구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손 마찰을 최대한 줄여주는 친수성, 너무 물 같진 않지만 가벼운 제형이라서 물에 확 잘 씻겨져 내려가는 게 넘버즈인 클렌징 오일의 엄청난 장점입니다. 사용법에 관련해서 말씀 또 드리겠습니다.
몇 분 롤링해야 하나요? 롤링은요, 시간으로 접근하시면 안 되고 내 피부가 얼마나 자극을 견뎌낼 수 있을까로 접근을 하셔야 합니다. 손힘에 따라, 클렌징 오일 사용량에 따라, 또 내 피부 노폐물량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내 피부 장벽이 무너지지 않을 정도로 마사지 해주는 것이고요. 얼굴 부위별로 터치, 힘도 달라져야 합니다. 여기에서 넘버즈인 클렌징 오일의 장점을 소개를 해드리자면 너무 꾸덕하지 않으면서도 너무 물같이 얇지 않기 때문에 초보자 여러분들이 처음 사용하시더라도 자극감을 좀 덜 느낄 제품입니다. 사람에 따라, 손 사용 방법에 따라 꾸덕한 제품이 좀 힘들었던 분들께 넘버즈인 클렌징 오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질문! 클렌징 오일은 일주일에 몇 번 써야 되나요? 이제 정답이 예측이 되시죠? 이것도 답은 없습니다. 사바사. 예를 들어 피지량이 늘어나는 여름에는 클렌징 오일 사용 횟수가 조금 더 늘어날 것이고 생리주기에 따라서도 또 달라질 거예요. 또 여성보다 피부가 두꺼운 남성분들은 일주일에 사용하는 횟수가 더 많겠죠. 그래도 쉽게 어느 정도 가이드를 드리자면 피부가 너무 보들보들할 때는 사용하지 않으셔도 괜찮고요. 메이크업 되어 있는 것만 좀 지워질 정도로만 살살 써주시면 됩니다. 근데 내가 피부가 너무 거칠거칠하다 하실 때에는 한 번에 클렌징 오일로 피부를 매끈하게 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시기보단 며칠에 나눠서 부드럽게 피부를 관리를 해준다는 생각으로 욕심 없이 적절하게 써주시면 돼요. 이번엔 클렌징 오일 효과에 관련한 질문입니다. 메이크업이 진짜 잘 지워지나요? 이건 제가 보장합니다. 클렌징 오일의 최강점은 이거죠. 화장실에서 뭐 이거저거 단계 없이 그냥 한 번에 메이크업을 싹 지울 수 있다는 거. 아니 저는 오일로 했더니 메이크업 잘 안 지워지던데요? 마스카라 남아있던데요? 네, 그게 제품력입니다. 여기에서 넘버즈인 클렌징 오일을 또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요. 목이 메어요. 세정력 하나는 저 믿으셔도 됩니다. 제가 이전에 클렌징 오일 11종 리뷰할 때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너무 그 순함만을 강조를 하다 보면은 클렌징력이 조금 떨어지는 제품들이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는, 사람에 따라서는 그런 제품도 너무나 잘 사용을 할 수도 있겠지만 마스카라까지 진하게 한 풀메한 날, 모공에 잘 끼일 수 있는 무기자차 선크림 사용한 날, 메이크업 베이스 해준 날도 깊게 딥 클렌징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날 아주 잘 됩니다. 이건 써보신 분들은 아십니다. 더불어서 선크림만 했는데도 클렌징 오일로 딥 클렌징 해줘야 되나요? 네, 그렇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선크림을 잘 지우지 않아도 피부에 문제를 일으키지 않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뭐 안 해도 괜찮겠지만 이상하게 요즘 메이크업도 안 하고 그랬는데 왜 이렇게 피부에 문제가 일어나지 하셨던 분들 계실 거예요. 이런 분들은 선크림이 모공에 끼어서 모공이 딥 클렌징 되지 않아서 문제를 일으켰을 가능성을 생각을 해보아야 합니다. 유기자차 선크림보다 무기자차가 더 그렇죠. 이 넘버즈인 클렌징 오일이 워낙에 친수성이 좋기 때문에 소량으로 살짝만 마사지 해주시고 물로 싹 헹궈내주시면 선크림 정도는 아주 거뜬하게 지워냅니다. 아, 그리고 미세먼지 세정력 98.44%, 모공 속 노폐물 세정력 94.39%, 인체 시험 검증 결과 있습니다. 다음, 저는 클렌징 오일을 열심히 했는데도 왜 피지가 남아있는 것 같죠?
이 질문 진짜 많았습니다. 클렌징 오일이 피지 제거에 우수한 건 맞지만 사람 몸에 유익한 기능도 하는 피지까지 100% 제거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또 그렇게 100% 지워질 거라고 기대하고 과도하게 마사지하는 거는 피부에도 좋지 않겠죠. 그리고 피지 제거가 잘 되는 클렌징 오일은 따로 있습니다. 물론 넘버즈인 클렌징 오일도 피지 제거가 굉장히 우수한데요. 거기다가 피부 피지 개선 테스트까지 완료가 되었습니다. 뭔가 신뢰가 팍팍하지 않나요? 그리고 제가 사용해봐도 그 도글도글하던 피지가 이렇게 도로록 없어지는 느낌이 나고요. 근데 현실로 돌아와서 좋은 제품인 거 맞고 피지 개선되는 것도 확실한데 한 번의 사용으로 피부의 거칠거림을 보드랍게 해주는 것도 맞는데 이때 이 피부가 보들거리는 질감으로만 만족을 하시고 거울 가까이에 들여다보면서 그 피지 하나하나 박혀있는 거 이거 왜 안 빠졌지? 깊게 있는 거 이거 어떡하지? 이런 생각은 이제 우리 그만합시다. 왜냐면요 여러분, 그 정도 피지는 메이크업 하는데 방해되지 않고요. 그 정도 피지는 우리 몸에 유익한 기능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버려 두셔야 합니다. 다음, 여러분들 관심 많으실 것 같은 블랙헤드 관련입니다. 블랙헤드 정말 효과 있는 거 맞나요? 전 안 되는데요. 블랙헤드는 모공에 피지가 꼈는데 그 피지에 때까지 얹어져서, 그러니까 묵은 피지라고 볼 수도 있는데 한 번의 사용으로도 블랙헤드가 엄청 없어졌다라고 후기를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내 기대만큼은 제거가 별로 되지 않았는데 라고 말씀해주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중요한 건 오랫동안 묵은 블랙헤드는 내 피부가 견딜 수 있는 자극만큼만 최소 2주 이상 꾸준히 사용을 했을 때 어느 날 딱 거울을 보고 어? 내 블랙헤드? 괜찮아졌네? 이렇게 느끼는 게 맞습니다. 매일매일 2주 사용을 하는 거 아니고요. 클렌징 오일 한 번 사용할 때 오랫동안 문지르라는 거 아니고요. 내 피부가 견딜 수 있는 정도의 자극으로만 사용을 하는 게 핵심. 횟수, 롤링 시간, 손의 힘 모두요. 근데 넘버즈인 클렌징 오일 제품은 피지도 워낙에 잘 녹여내는 제품이고 클렌징 오일로 나는 블랙헤드 녹여내는 거 효과를 못 보셨다 하시는 분들께도 추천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무엇보다 써보고 안 맞으면 반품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써보고 결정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부분은 좀 조심스럽긴 한데요. 정말 깊게 박힌 블랙헤드는 짜주긴 해야 합니다. 짜주라고 하면 와 막 이렇게 짜야 되나 봐, 그건 아니고요. 짜면 어느 정도 빨개지긴 한데 내가 요걸 살살 짜내고 진정관리를 잘해줘야겠다는 계획하에 적절한 힘으로 너무 큰 블랙헤드만 짜주면 됩니다. 와 블랙헤드 짜래, 짜도 된대, 이런 의미가 아니고요. 내 피부가 너무 힘들어하지 않을 정도의 선에서 이놈의 블랙헤드가 너무 거슬려가지고 내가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죽을 것 같다, 이 정도의 스트레스는 받지 않을 선에서 적절하게 짜주고 충분히 진정관리를 해주자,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블랙헤드를 짜려면 어쨌든 피부에 자극이 가는 건데 이런 클렌징 오일을 평상시에 잘 사용을 해주면 그 자극까지 가지 않아도 되니까, 가지 않아도? 아무튼 그래서 이거를 사용을 하는 게 피부에 자극도를 주지 않는 것이다. 그래서 클렌징 오일 사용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저의 마음.
자, 트루님 클렌징 오일 러버인 건 알겠는데 너무 장점들만 나열한 거 아닌가요? 단점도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눈이 너무 뿌얘져서 못 쓰겠던데요? 네, 맞습니다. 저도 인정합니다. 저는 클렌징 오일을 오래 사용하면서 눈 안에 조금 뿌얘지더라도 그걸 잘 헹궈내는 데 익숙해지기도 했지만 리뷰하면서 다양한 제품들을 써보니까 유독 눈이 더 뿌얘지는 제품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에서 오늘의 주인공 넘버즈인 클렌징 오일 제품을 어필하자면 안자극 테스트를 완료를 했다는 것입니다. 눈 포인트 메이크업을 깊게 지우는데 하나도 뿌얘지지 않는다고는 제가 말씀을 드리지 못해요. 왜냐면 아이 리무버를 사용해도 눈 뿌얘짐은 어느 정도 있으니까요. 그치만 아이 메이크업 지우면서 눈에 아예 안 들어갈 순 없는데 안자극 테스트를 했다고 하니까 안심은 되죠. 그리고 제가 실제로 써봤을 때는 눈 뿌얘짐이 정말 덜한 제품이더라고요. 감히 눈 안 뿌얘지는 제품으로는 탑이라고 꼽고 싶습니다. 두 번째 단점, 팔에 줄줄 흘러서 불편해요. 네, 이것도 맞습니다. 인정합니다. 아주 줄줄 흐르죠. 그래서 저도 세수를 하러 들어가기 전에 그 부분 때문에 귀찮음을 느껴서 씻기 싫어하는 게 있긴 한데요. 그래도 메이크업을 이렇게 한 번에 편안하게 지울 수 있다는 점 때문에 클렌징 오일을 포기를 하지 못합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클렌징 오일에 이 팔에 줄줄 흐르는 불편함 때문에 나는 정말 클렌징 오일 매일매일 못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클렌징 오일을 스페셜 케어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어느 날 내 피부가 너무 거칠거칠하다, 뭔가 딥 클렌징을 해주고 싶은데 뭘로 하지? 했을 때 샤워실에 얘를 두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옷 다 벗고 샤워하기 전에 얼굴 메말랐을 때 그때 클렌징 오일 해주고 뭐 줄줄 흐르든지 말든지 나중에 샤워기로 그냥 물 촥 하면 되니까 되게 편하거든요. 샤워할 때는 클렌징 오일 진짜 편한 것 같아요. 세 번째 단점, 클렌징 오일만 쓰면 뭐가 나아요. 이 부분은 저도 참 조심스러운데요. 사람마다 피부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클렌징 오일을 써서 절대 그럴 리 없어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진 않아요. 근데 혹시 솜에 리무버를 묻혀서 클렌징을 하던 방법을 선택을 하셨던 분들이 클렌징 오일을 처음 사용을 하셨을 때 솜을 이용해서 클렌징을 했던 만큼 클렌징 오일로 그 세정력을 발휘를 하지 못해서 피부에 문제가 생겼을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은 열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일이 피부에 닿아서 문제를 일으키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클렌징 오일이 사용 시간이 오래 걸려서 피부에만 흡수가 되고 그렇게 오랜 시간 쓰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엔 오일하고 잔여물들이 엉겨 있는데 그게 잘 씻겨내지지 않아서 그 잔여물들이 피부에 남아서 문제가 생겼을 수 있다라는 부분을 생각을 해보아야 합니다. 물론 어떤 제품을 쓰고 피부에 문제가 생겼던 경험이 있으면 그걸 굳이 극복하면서 또 그 제품을 쓰고 싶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넘버즈인 제품이라면 친수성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잔여물이 물에 확확 씻겨내려가는 그 능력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좀 조심스럽게 추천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왜냐면 오일 클렌징 진짜 너무 편하고요. 무엇보다 이거는 써보고 안 맞으면은 환불 가능하니까.
클렌징 오일 적응하면 너무나 편하지만 적응하기까지, 시도하기까지 꽤나 시간이 걸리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는 어쩌면 클렌징 오일이 제품 편차가 커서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나한테 꼭 맞는 클렌징 오일 제형을 찾지 못해서 그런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기존의 클렌징 오일들보다 한 끗 더 좋은 세정력, 한 끝의 산뜻함, 독보적인 친수성을 가진 넘버즈인 클렌징 오일. 그래서 클렌징 오일과 아직 내외하시는 분들, 또 클렌징 오일 좋긴 좋았는데 뭔가 안 맞았던 기억 때문에 다시 클렌징 오일을 쓰기가 좀 주저주저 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공식몰에서 구매하시면 무료 배송으로 받아보실 수 있고 안 맞으면 반품까지 가능하니까 더더욱! 그리고 가까운 올리브영에서는 할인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의 추천으로 좋은 제품 저도 알게 되고 이렇게 소개까지 해드리게 되어서 진짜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품력은 진짜 좋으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엔딩 멘트하고 마칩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